남대구! 정말 여러분 같은 우리는 동기입니다. 남대구 새마을금고 문화 프로그램인 파크골프 제일, 이생 같이 여러분들 함께 한 말들이 언제 같이 시작했는데 벌써 아마 십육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한 여러분들이 갈고 닦은 기술로 저는 파크골프를 이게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대한민국의 국민운동으로 또 국민체육운동으로 성화된 날이 며칠 안 남았고 파크골프 인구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현재 늘어나고 있는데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이 너무 고맙고 삼십 명이 출발해서 이제 끝까지 참여해 주신 분들은 고마운 말씀을 드리는데 고생도 많이 하셨고 아주 그 열정이 대단합니다. 열정을 갖고 있는 분은 항상 사회에서 내 인생의 성공을 기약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는 있는데 이건 저도이 아니고 우리 모든 수강생님들이 정성스러워 모은 감사의 금액 일금 얼마나 모르겠습니다. 예, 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잠깐만 사진 촬영, 이상 사진 촬영. 올라가죠.
올라갈까요? 어, 꽃향기가 너무 좋아요. 꽃향기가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이수정 이천이십사 년 공일호 성명 권기현. 어, 위는 보건부 주관하는 문화강좌 프로그램인 파크골프 제일 기 전과정을 이수하였기에 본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 엠지 남대구 새마을 이사장 국제공인 최면 전문가 상담 박사 박판영. 네, 이수정 성명 김숙희. 어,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 엠지 남대구 새마을 이사장 국제공인 최면 전문가 상담 박사 박판영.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예, 이수정 성명 정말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 엠지 남대구 새마을 이사장 국제공인 최면 전문가 상담 박사 박판영.
수고하셨습니다. 파크골프와 같이 항상 웃고 즐거운 날 많이 보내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수박은 전부 우리 회에서 아, 여러분 우리 자치회에서 수박을 다섯 개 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조찬하지만은 아, 함께 해주신 우리가 일기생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내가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함께해서 행복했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덕분에 큰 힘이 되었고 저 또한 많이 성장했습니다. 선생님들의 밝은 기운과 사랑 덕분에 많이 웃을 수 있었고 큰 힘이 되었습니다. 잘 해보고 싶지만 몸도 따라주지 않고 생소한 단어들도 많고 힘드신 점들도 많으셨을 텐데 불평불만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파크 골프로 맺어진 소중한 인연, 저희 멋진 선생님들과 함께 끝까지 함께 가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하고 조금씩 발전하는 피닉스 미녀 파크골퍼 방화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hoenix.